두산 베어스, 이 문제를 극복하지 못하면 절대 다시 강팀이 될 수 없습니다. 두산 베어스가 가지고 있는 가장 심각한 문제점은 무엇일까요? 감독 이슈, 외국인 투수 문제 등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큰 문제점은 주전 야수들의 노쇠화입니다. 2025 시즌이 되면 한국 나이로 양의지가 39세, 김재환 38세, 정수빈과 허경민이 36세, 양석환 35세가 됩니다. 비교적 젊은 30대 초반 주전감 조수행, 강승호도 각각 33세, 32세가 됩니다. 확실한 주전 야수로 자리매김한 20대 선수가 없다는 것은 정말 큰 문제입니다. 두산 베어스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우선 포지션에 구애받지 않고 적극적인 트레이드가 필요합니다. 조금 출혈이 있더라도 즉시 주전감으로 기용할 수 있는 젊은 야수가 필요합니다. 외부 FA 영입도 고려해 볼 수는 있지만 올 시즌 마땅한 대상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또 내부 후보들이 없는 편은 아니기에 오프시즌 동안 경쟁을 통해 대상이 된 선수에게는 전폭적인 지원과 기회를 부여해야 합니다. 사실 지금 이대로는 두산 베어스의 미래가 밝지 않습니다. 포스트 시즌에서 느꼈듯 몇몇 선수에게 의존하는 팀보다는 전체적인 층을 두텁게 한 팀들이 더 강하다는 점을 배웠습니다. 2024 시즌의 약점을 딛고 2025 시즌에는 다시 한번 리그 최강팀이 되기를 꿈꿔봅니다.